네, 지금 강도 육 점 삼의 지진이 몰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! 불과 몇 초 동안의 육 점 삼의 지진, 정말 무섭습니다. 교실처럼 꾸며진 지진 체험장에서 학생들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듯 재밌어합니다. 그러나 체험이 끝난 후 다시 땅을 밟은 학생들에게서 조금 전의 웃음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.
It felt like it was I was gonna fly out of the desk and yeah.
It was scary? 지난 이천삼 년부터 시작된 Ready는 전 국민이 스스로 지진 등 자연재해에 대비하도록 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We're getting, we're gonna talk about and educate everybody about the need to be prepared, right?
오늘 이벤트에는 피바와 아메리칸 레드크로스, 주 재해대책본부 등의 기관들이 참여했습니다. 행사장을 방문한 초등학교 학생들과 시민들은 지진이 올 경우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한 정보를 받았습니다.
If a true major disaster hits, fire department's gonna be overwhelmed, and you need to educate yourself in a way as, as well as getting all the supplies you need.
특히 샌안드레아스 지진대로 인해서 어디든 지진에서 자유롭지 못한 캘리포니아 주민들은 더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고 관계자들은 권고합니다. 한편 전문가들은 앞으로 삼십 년 내에 강도 칠 점 오 이상의 대지진 빅원이 이곳 캘리포니아를 덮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서 한인사회도 지진에 미리 대비하는 자세가 요구됩니다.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뉴스 홍재식입니다.